장민호, 모두에게 축복의 건배를 제안하다. 그 남자가 기쁨을 모든 이의 가슴에 나누고 싶던 순간 반짝이는 조명과 부드러운 음악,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찬 결혼식 연회장. 장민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 눈빛에는 깊은 감동과 벅찬 행복이 담겨 있었고 살짝 미소를 머금은 그는 곧 따뜻하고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여러분, 오늘의 행복을 함께 축하하며 다 함께 건배해 주세요. 그 말은 단순한 예의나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었다. 인생의 수많은 굴곡을 지나온 한 남자의 진심 어린 고백이자 진정한 감사를 담은 제안이었다. 장민호에게 오늘의 이 한 잔은 단순한 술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상징이었고 자신만의 것이 아닌 모두와 나누고 싶은 소중한 감정이었다. 수년간 예술가로 살아오며 대중과 소통해온 그는 언제나 솔직하고 진심을 다하는 사람으로 기억되었다. 하지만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특별한 날에 그는 그 진심을 더 깊고 따뜻하게 드러냈다. 거칠애 없이, 과장 없이, 오직 조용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말한 것이다. 함께 기뻐해 주세요. 함께 행복해 주세요. 그의 건배 제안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담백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더 크게 울렸다. 그것은 마치 한편의 교향곡처럼 들렸다. 제때 찾아온 사랑에 대한 감사, 곁을 지켜준 그녀에 대한 감사, 그리고 언제나 믿고 함께해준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진심의 인사였다. 잔잔하게 울려 퍼지는 유리잔 부딪히는 소리 속에 그는 모두와 눈을 맞추려 애썼다. 부모님, 가족, 오랜 친구들, 함께 무대를 걸어온 동료들. 그 모든 얼굴들에 당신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다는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다. 그 순간 장민호는 더 이상 유명인도 스타도 아니었다. 그저 한 사람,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보내고 있는 남자였다. 그리고 그는 그 행복을 조용히, 그러나 진심으로 모두와 나누고 싶어 했다. 단지 잔을 높이 들고 함께 웃으며 말할 수 있는 이 한마디로 같이 건배해요. 오늘의 사랑과 행복을 위해. 그렇기에 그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정한 마음의 연회였다. 누구나 사랑이 진짜라고 느낄 수 있었고 행복은 함께 나눌 때 더 아름답다는 걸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던 순간이었다.